미라클여성의원 박동수 원장입니다. 당연히 속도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시험관이 당연히 빠르겠죠. 나이를 불문하고 시험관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나이에 따라서 자연임신 성공률이 워낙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뭐가 더 효과적이냐 이런 거는 조금 다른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30세 전에 젊은 여성분들이 온다 그러면은 평가를 조금 해보고 큰 문제가 없으면 당연히 배란을 맞추는 게 먼저일 거고요. 30대가 넘어갔을 때 임신이 안 된 기간이 뭐 6개월이 되냐 뭐 1년이 되냐 그거에 따라서 인공수정 또는 시험관을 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개인별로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플랜을 잡는다 생각하면 되고, 환자분이 예를 들면 결혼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당장 임신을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시험관을 선택하는 환자분도 있을 거고, 또 반대로 나이가 30대 초반이지만 이 환자는 저는 한 1년 정도는 그냥 시술 없이 조금 자연스럽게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한다 그러면 이 환자는 자연임신을 시도해도 되겠죠. 그래서 환자의 니즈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임신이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랑 충분히 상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날짜만 잘 맞춰서 오면은 대개 한 달 안에 모든 게 다 끝나요. 그래서 첫 번째 달은 평가를 한다 그러면은 혈액검사, 나팔관 조영술, 남편의 정액검사가 정말 짧은 기간에 한다 그러면 일주일 안에 모든 게 다 마치고요. 그 다음 달에 시험관 시술을 바로 진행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정말 빠르게 진행된다는 가정하에 두 달이면 끝나겠죠. 아주 흔한 착각인데요. 시험관 시술을 하면 폐경이 빨리 온다라고 생각하는 오해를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과배란을 해가지고 난자를 뽑으면 난자가 제 몸에서 소실되는 거니까 이게 좀 폐경이 빨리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한 달에 한 개의 난자를 배란 이렇게 시키기 위해서는 보통 수백 개의 난자가 이제 뭐 350개, 500개 정도 난자가 같이 동원이 됐다가 그 중에 가장 좋은 우성 난자가 이제 배란이 되는 거거든요. 시험관 할 때 과배란하는 거는 그 소실되는 수많은 난자 중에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착착착착 조금 구해가지고 채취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험관을 한다고 해서 절대 난소 기능이 떨어지거나 폐경이 빨리 오지 않는다. 그리고 또 환자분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에 시험관 시술을 해가지고 이제 난자 정자를 고르니까 아기가 더 튼튼할 거다, 또는 이렇게 시술을 통해서 그러니까 아기가 더 건강하지 않을 거다라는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요. 장기간 걸친 이제 관찰 연구에 따르면은 시험관 시술을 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특별히 특출나지도 부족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우리 안에 소중한 아이가 된다는 점, 그런 부분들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시험관에도 골든타임이 당연히 있죠. 그래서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데 38세가 넘어가면 빨리 와가지고 시험관을 바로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좋은 방법일 수 있고, 30세 이전의 젊은 나이라 하더라도 난소 나이가 40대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주치의 선생님들과 확인해 보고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개는 30세 전에는 눈만 맞아도 보통 큰 문제가 없어 임신이 잘 돼요. 그래서 한 달에 보통 25%까지도 임신율이 보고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 나이가 29 정도까지다 그러면은 월별로 한 25%까지 임신율이 보통 보고가 되고 있고요. 30세부터 34세 정도까지가 10에서 20% 사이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35세가 넘어가면 안타깝게도 월별 자연임신 성공률이 10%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35세가 넘어가면 조금 서둘러야 되겠죠. 병원마다 어떤 프로토콜 하느냐에 따라 많이 다를 건데, 미라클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이 35세 미만 같은 경우에는 좋은 오일 냉동배아 이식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논문들 보면은 좋은 병원들 임신 성공률의 50, 60%가 나오고 있고, 저희는 보통 60, 70% 정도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시험관 고차수 환자들 또는 나이가 많은 분들은 PGT라고 해가지고 착상전 유전 검사를 해서 배아를 이식을 하고 있는데 성공률이 70에서 80%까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의외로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여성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지금 아기가 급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급하다 그래요. 그래서 높은 임신 성공률을 원해서 시험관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아요. 최신 트렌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임신에는 왕도가 없어요. 가장 좋은 방법보다는 나에게 맞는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임신이 정말로 시급한 상황이다, 그러면 나이에 상관없이 가장 빠른 길을 선택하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아기가 급한 건 아닌데 알고 보니까 내 상황이 급한 상황이다, 그러면은 조금 적극적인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의 니즈와 객관적인 의학적 상황을 비교해보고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기를 권하고 싶습니다.